제 머리에 있는 당근 진짜로 먹어도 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일리입니다. 승리의 여신 니케가 골든코인 러쉬 이벤트 스토리의 주역이자 두 번째 신규 바니걸 앨리스 원더랜드 바니 스킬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요?
바소다의 burst cutscene이 상당히 과감한데다가 바니엘의 스탠딩 모션까지 과감해서 자연스럽게 바리스의 burst cutscene까지 은근 기대하고 있었는데 뭔가 살짝 김 빠지는 건 저뿐인가요? 코스튬으로 등장한 바니걸 스킨 메어리 메디컬 래빗과 폴크방 모이스트 래빗이 아쉬운 마음을 그나마 달래줍니다. 1 burst 지원형 기관 단총의 수냉 코드입니다. 특이하게도 burst cool time이 40초에 burst 재진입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 머리에 있는 당근 진짜로 먹어도 되는 걸까요?
나가의 burst 재진입과 동일한 형태라고 보면 되는데 마침 토브가 딱 20초 1 burst 수냉 코드입니다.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요?
1스킬 당근과 토끼 파티는 일반 공격 60회 공격 시 아군 전체에게 시전자의 최종 최대 체력 비례 7.4% 회복 효과를 주고 당근 파티 저지 부위 공격 데미지 2% 증가 효과를 부여합니다. 일반 공격 90회 공격 시 수냉 코드 아군 전체에게 중첩 가능 이로운 효과 중첩량 한계 효과를 부여합니다.
당근!
연사 속도가 괜춘한 SMG라서 소소한 힐량을 챙겨줍니다. 여기에 마침 토브와 레오나 수냉 코드이므로 항상 이 둘의 기용에 제약사항으로 언급되는 임시 개조 및 포요의 최대 중첩 상태 유지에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제 머리에 있는 당근 진짜로 먹어도 되는 걸까요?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요?
이 스킬 좀 더 많은 당근은 full burst time 종료 시 아군 전체에게 burst 게이지 충전 속도 10% 증가 효과를 부여하고 full burst time 시작 시 아군 전체에게 최대 장탄수 40% 증가를 탄환 충전 40% 증가 효과를 부여합니다. 효과의 효율성 자체는 둘째치고 shotgun deck에게 필요했던 burst 문제를 다소 해결해줍니다. 여기에 full burst 시작 시 최대 장탄 증가, 탄충 같은 효과를 부여하므로 full burst 시 딜 로스 구간도 최대한 막아보려 한 스킬 디자인이네요. burst 스킬 소중한 큰 당근은 40초 cool time으로 아군 전체에게 burst 재진입 1단계 효과를 주면서 시전자의 최종 최대 체력 비례 27% 회복 효과를 주고 자신이 당근 파티 최대 중첩 상태라면 아군 전체에게 체력 회복량 150% 증가 효과를 부여합니다.
제 머리에 있는 당근 진짜로 먹어도 되는 걸까요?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요?
바소다는 burst 시간을 늘려주고 바리스는 burst 충전 속도를 올려주므로 어쨌든 신규 바니걸 둘이서 여러모로 덕풀감 없이도 시너지를 내게는 만들었습니다. 애초에 40초 burst라서 1 burst 요원으로 혼자 기용은 힘들고 burst 재진입 효과를 받쳐줄 수 있는 20초 1 burst 딜뻥캐, 즉 토브를 데려가야겠습니다. 여기에 shotgun 집탄률을 끌어올릴 레오나까지 순행코드 3총사로 이로운 효과 중첩 buff를 받으며 든든하게 딜러들을 받쳐주고 바소다까지 연결시켜주는 모양새입니다.
제 머리에 있는 당근 진짜로 먹어도 되는 걸까요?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요?
다만 바소다 역시 메인 딜러급은 아니라서 이렇게 되면 딜은 조상님이 넣어주길 바라야 하는데 현재 언급할 만한 3burst shotgun 딜러는 수니스, 메프바, 슈가 정도인데다가 그나마 top tier 딜러 수니스는 탄축 늘리는 정석적인 shotgun deck에서는 기용되지 않으므로 배제하고 메프바나 슈가는 또 top tier 딜러라고 볼 수는 없어서 아직 완성된 모습은 아니고 이번에도 역시 아쉬움을 채워줄 순행 shotgun 필그림을 또 기대할 수밖에 없게 만드네요. 다만 shotgun deck과 떨어뜨려 순수 healer and buff 토템으로서의 성능만 봐도 skill set이 나쁘지 않습니다.
제 머리에 있는 당근 진짜로 먹어도 되는 걸까요?
특히 상시 healer를 필요로 하는 크라운이 출시된 이 타이밍에는 라푼젤을 밀어내고 리타와 함께 크라운 deck을 강화하며 기존 deck parts로 쓰일 가능성이 더 커 보입니다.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요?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